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한성컴퓨터에서 제가 산, 제가 산 TFX 사사오공에이치 제품, 리퍼 제품 같이 개봉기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해당 제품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돈으로 샀습니다. 제 돈으로 내가 내준, 내 돈 주고 산 그런 제품이 되겠다. 리퍼가 제품이 딱 떠갖고, 예, 지금 시중가가 약 칠십사만 원? 삼만 원 정도 되는데 육십육만 구천 원에 저렴하게 구매한 제품이 되겠다. 리퍼 제품이기 때문에 외관에 스크래치 정도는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 감안을 해야 되겠죠. 하지만 상태를 확인을 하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제품 상당히 가성비가 괜찮은 가벼운 노트북이에요. 르누아르, 르누아르 사천육백 에이치 식스코어 제품이 달려있기 때문에 웬만한 H 계열이에요. 그것도 H 계열. 그렇기 때문에 아, 웬만한 동영상 편집도 너끈하게 돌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아, 보, 보, 비닐봉지가 이 구겨진 거 보면은 새 제품이 아닌 걸 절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새 제품은 아니구나. 자, 보면서 여기 파워, 파워 출력 어딨니? 여기 보이시나요? 네, 십구 볼트 사 점 칠사 암페어 구십 와트, 구십 와트 정도 되는 요만한 파워. 아, 파워는 좀 크긴 크네요. 확실히 큰 편이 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장 중요한 본체가 나옵니다. 네. 자, 마음의 준비를 하고, 스티커는 새로 붙여주네요. 스티커는 새로 붙여줬습니다. 자, 야, 외관 상태가 어떨지, 어떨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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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케이, 바닥 문제 없고, 오케이, 바닥 문제 없고, 오케이, 문제 없고. 자, 상판. 설마, 설마. 어? 어? 어, 예, 상태 괜찮아요. 상태 마음에 들어. 요거, 여기, 여기 스티커가 조금 떼졌다가 다시 붙여진 흔적이 있긴 한데, 아, 요 정도면 뭐 만족하죠. 예. 리퍼 제품이잖아요. 자, 포트 구성 같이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캔실락 있고요. 유선랜 포트, 풀 사이즈 유에스비 두 개, 이어폰 콤보 있고요. 이쪽에 아마 안테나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추-, 전면부 아무것도 없고 반대쪽에 USB Type-C, PD 충전 지원하는 C가 있고, full size 유에스비 HDMI 슬롯 전원 포트 있습니다. 바닥면에 보시면은 네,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고 스피커 양쪽에 있는 걸 알 수 있죠.
아, 생각, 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기대 이상이야, 기대 이상이야. 한 손으로 열리나요? 한 손으로 안 열리네요. 이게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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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억지로 하면 열리는데 안 열린다고 봐야죠. 키보드, 그 문제 많은 키보드 키감 역시 구리고요. 좋지 않은 걸 알 수 있죠. 제가 한번 그 사천팔백 에이치 제품을 리뷰를 해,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큰 감흥은 없을 줄 알았는데 내 거니까 좀 마음이 다르네요. 아무튼 이 제품 또한 늘 제가 리뷰하던 방식대로 빡세게 빡세게 리뷰 한번 해보고 최종 리뷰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요렇게로에서 간단하게 개봉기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사랑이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기 이상 만두였습니다. 그럼 뿅!